여기는, 어... 가볍기조입니다. 가볍기조. 가볍기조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은 동네입니다. 가게는 굉장히 이뻐요. 손님 하나도 없습니다. 옥약상과 히돌이 모이 나이네스네. 탁구시모 옥약상과 나이, 희마데스네, 희마. 힘마. 또 뭐, 고꼬모, 다리모이 나이. 고꼬모 옥약상과 다리모이 나이네스네. 아라, 아나이네 옥객과가 다이따이 주분의일이 났다 또 쓰는댔으네. 손님이 1 0분의1로 줄었대요. 가보기죠. 손님이 없어요. 옥객상과 젠젠 히마다스 타쿠시논덴상과 냄비까라 야스문됐으네. 뭐뭐 젠젠 히마다까라 쇼가나이됐으네. 손님이 하나도 없어서 택시운전사도 전부 있고 예. この한세에서도 한국에서도 이국에서도야국도 한국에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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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한국에서도 도도한국도 한국에서도 도 한국에서도 한도대객 다들 기타리 기타리 するの人は少ないしなんかあの看板とかも決してお店やめちゃって暇ですね。看板もないじゃん。看板。天気も入れなかったからフライでしょ 여기도 사람이 하나도 없어. 이 야. 신님 정말 많은데. 인데 경찰들이 놀고 있습니다. 어, 여기 파출소 앞인데. 그냥 이러고 있어. 곡지머나가 쓰윽 고객사님 빠야루도 꾸려 손님이 어, 엄청 많은 데입니다. 아파 호텔. 호텔로는 해야 뭐. 날씨가 기래졌다니까 고객상 나이노 것도 되네. 응. 손님이 없어요 호텔에도 전혀 없고 여기가 정말 유명한 데입니다. 여기가 가보기죠. 어, 메인 도리. 여기가 굉장히 손님 최고 많은 동네다. ここはすごく이 도구르다는 오객상 히즈리분이 나 이제,わかる? 와, 가와이소 정말 이상한 동네니 변했습니다. 간판은 저렇게 많은데 손님은 하나도 없어요. 밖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호객행위, 삐끼하는 사람입니다. 손님 휘파르, 손님 잡아당기려고 나온 사람들이고 손님이 하나도 없어요. コンビニもお客さん、一人もいない。そんにも一人もいない。やー。そんにもお客が全然ないですね。大体お店を閉まったり。全部閉まったり全部閉まったでしょう。今の時間でここは閉めるところじゃないじゃん。パチコも終わったかお客さんいない。 옥약상, 콧나 오키노미세대. 손님 세명 있어요. 시에짰다이 옥약상가 없습니다. 손님이 없어요. 와다시만에, 니언 이때, 산준행리 났단 데스그래도콧나고또미다고또 나이요. 쓰나미가 났다 두기 뭐, 옥약상 이빠이네. 내가 여기 일본 언제 30년 됐는데, 이렇게 손님 없는 거 처음이에요. 경사초와 마약とかした奴がいるかもしれない. 난노 뭔가 아테 오라오라 쓸게け 손님이 하나도 없어. 여기 전부 다 종업원들. 이야. 오객사客さんが全ない 어떻게 하면 좋은가? 도스레베이で까か こっ가こんなにないのもの 네, 처음 네 처음 대 응. 객이네 응. 아저씨가 응. 손님 삐끼 하려고 나와 있네. 없어요. 여기 밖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가게에서 일하는 종업원들입니다. 삐끼 하라고 했어요. 호객 행위 하려고 나왔는데 여기 하면 안 되거든요. 꽃집한각구도가약키니쿠네 한각을 す 곳도 ころも 손님이 없어. 호객구가 나이 네 今の道は一番お客がねいっぱいあるしね走ることができないじゃんだけどなんか暇だからこっちからサッカーするねバッカ練習ね <laughs> こんなこと見たことないけどね危ない危ないお客お店全部閉めちゃったあのー、8割九割ぐらい閉めちゃったんですね

신주쿠에기 세가시구 쪽으로 가는 중인데 30년 만에 처음 봤어요. 산진행 물이니 곧 나오기 앞상 스쿠나이노 것도 똑바와 하지막미 믿어요. 이야 리온나 리온나 가다가 마지막에 닦거나 민나 이에 까라 누스방수르노. 나한 오기 앞과가 젠젠 나이 됐 이야. 이세팅 대파트먼트 똑같이 이런 나도 고르되셔. 이 지방 유명인원 밑이다느니. 다래무이 나이. 구름아답게. 구름아니모 옥약상가 젠젠나이네. 택시가 꽉 찼습니다. 꽉 찼는데. 손님이 전, 저, 전혀 전 없어. 손님이. 옥약상가 젠젠나이자. 돈키호테 뭐히마댔으네 아지라노 로드 죠 고지라노 로또 데스케는데도 こっちも逆上나스네私난주년믿던데스도 몇십 년 동안 신주쿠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자, 애기 앞으로 가. 갈... 여기가 알타마이죠. 제가 까동교호텔마이동 앞인데도 손님이 없어요. <laughs> 와. 사람을 셀 수밖에 없는데 이거 여기 있는 사람들 대개 호객 행위 같은 것도 나와있고 근데 사람이 전혀 없어 여기 항상 젠젠 나이네 고나고 도 미타고 도 나이네 힘啊 히마, 히마 히마 자 신조고 역 앞으로 가겠습니다 전혀 손님이 없어요